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제가 오늘 어우, 오늘 저기 워싱턴 area도 무척 덥네요. 일하다가 저 그날 그늘가에 차를 잠시 세우고 좀 한 말씀 올리자고 카메라를 켰어요. 어, 다른 게 아니고 그 지금 문제되고 있는 한센병 있죠. 저 자유한국당의 그 김현아 의원이 말을 말씀하신. 근데 왜 이걸 가지고 제가 또 엠비엔에서 이렇게 토의하는 거를 봤는데 이렇게 전부 김현아 의원 질책일색인지 좀 이해할 수가 없어서 제가 반론을 좀 제기해 볼까 해요. 어, 한센병. 예. 한센병에 대해서 말하기 이전에 이미 그 저 양배 양배추 이정미 있잖아요. 양배추 같이 생긴 그 저 꼬마공산당 정의당의 대표 이정미. 에, 황교안 대표에게 사이코패스라고 말한 거에 대해서는 이 좌빨들이 별로 말이 없어요. 그리고 더불어공산당의 그 표창원 있지 않습니까? 그 새끼. 예? 오히려 어? 사이코패스는 학술적 용어요, 의학적 용어다. 막말이 아니다. 이렇게 보호를, 보호, 오히려 보호를 해주고 있잖아요. 아니, 그렇다면은 한센병은 의학적 용어가 아니고 어, 하, 학술적 용어가 아니란 말입니까? 의학적 용어요, 학술적 용어라서 어, 말, 막말이 아니라면은 한센병도 분명히 의학적, 학술적 용어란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 에? 대통령이 국민의 고통을 모르는 거, 예? 이번에 경제관이나 발표하는 거 보셨잖아요. 국민들은 다들 어렵다고 호소하는데, 예? 거시적, 총체적으로 에, 대한민국 경제는 날로 좋아지고 있다. 이런 개소리나 하고 있는 게 이게 한센병 맞지 뭐가 틀렸단 말입니까? 예? 그러니까 국민의 고통을 같이 나누지 못하는 대통령이 어떻게 대통령의 자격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에, 김현아 의원이 한센병 환자들에게 상처를 줬다는데, 아니 김현아 의원이, 의원이 언제 한센병 환자들에게 상처를 줬습니까? 한센병 환자들을 김현아 의원이 비하하는 말을 단 한마디라도 했던가요? 한센병이라는 병이 그 이러한 의학적으로 이러한 병이다라는 거를 설명한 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에, 예를 들어서 내가, 내가 됐든 누가 됐든 어떤 상황을 감기 걸린 에, 상황에 비유를 한다면, 에? 그 말이 감기 걸린 모든 사람을 비하하는 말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김현아 의원의 본질을 여러분들이 본질을 캐치하는, 에? 그런 저 어떤 그, 그 본질을 캐치하는 어? 그 지혜가 있어야지.
지금 국민, 국민과 따로 노는 대통령, 국민과는 따로 노는, 전혀 의사소통이 되지 않고 따로 노는 대통령에 대한 에, 질타를 하기 위해서 어떤 뜻에서 에, 저 이정미 양배추가 에, 사이코패스라는 말을 썼는지 뭐 저 뭐 저 뭐 그 그 그 뭐 분석하기도 싫은데요. 그 양배추 그 꼬마 공산당 그, 그 공산당년이 한 말은 그렇지만은 에, 그 김현아 의원이 한 한센병이라는 표현은 에, 문발을 한센병에 빗대어서 좀 국민하고 그렇게 다른 모습을 보이지 말고 국민의 고통을 좀 알아달라, 이런 비유법을 쓰는데 뭐가 잘못됐다는 말입니까? 그리고 무슨 사과를 해요? 전혀 한센병 환자를 비하하는 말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한센병 환자를 왜 비하해요? 한센병에 대해서 에? 그 병에 대한 증세를 말했을 뿐이에요. 아, 예컨대 어느 의사가 방송에 나와서 폐암에 대한 증세를 말하면은 폐암 환자를 다 비하하는 겁니까? 이런 바보 같은 논리가 어딨냐는 거예요. 이 좌파, 좌파 패널들의 하나 같은 논리는. 그리고 대통령에 대한 사과 사과하는데 대통령이 뭐 대단한 겁니까? 잘못하면은 비판받고 욕도 먹는 거지요. 이런 게 성숙한 민주주의 사회 아니겠어요? 예? 절대로 저는 김현아 의원이 사과를 이미 했지만 사과할 일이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뭐 반쪽짜리 사과니, 어? 진정성이 없네. 그래, 반쪽이든 진정성이든, 그럼 저 양배추 이정민년은 진정성 있는 사과를 했단 말입니까? 반쪽짜리 사과? 자긴 죽어도 사과 안 한다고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은 김현아 의원도 사과할 필요가 사실 없었던 거지요. 그리고 표창원 말대로라면은 한센병은 절대로 비하바 저기 막말이 아닙니다. 사이코패스가 학술적, 의학적 용어이기 때문에 막말이 아니라는 논리라면은 한센병도 분명히 에, 의학적, 학술적 용어이기 때문에 에, 더불어공산당이나 청와대 또 이렇게 티비엔이나 엠비엔 같은 데 티비 나오는 이런 좌파 패널들이 에, 비판할 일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에, 제 생각을 여러분 앞에 에, 올려드리는 바입니다. 예. 혹시 제 생각에 동의하셨다면은 예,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꽉꽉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날씨 더운데 건강에 유의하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